스마트엠과 함께하는 부산 제육 경주입니다. 자, 득점에서 가장 앞서 있는 오 번 김준일 선수가 전일 부산 우승컵 첫 경기에 임했는데요. 상당히 임팩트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던 칠 번 김정우 선수 간의 맞대결 형국입니다. 자, 두 선수는 예전에도 선행과 재치기로 정면 승부를 펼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. 금일도 그러한 상황이 같은 그림이 연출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일단 오 번 김준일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 번 장경동, 삼 번 성정환 선수가 연합 세력인데요. 아무래도 삼 번 성정환 선수를 후미에 붙이고 이 번 장경동 선수가 선두 퇴피 후 바로 선두권을 탈, 어, 타, 장악하면서 오 번 김준일 선수의 선행을 유도해낼 것으로 보여집니다. 따라서 오 번 김준일 선수의 경기 주도, 여기에 칠 번 김정우 선수가 사 번, 어, 김명선 선수를 붙이면서 맞대결 펼치는 형국이라 보여지는데요. 일단 기량 측면에 먼저 접근을 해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. 오 번 김준일, 칠 번 김정우 선수가 일단 힘에서는 우위를 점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선두권을 고수해 나갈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는 만큼 두 선수를 삼복의 중심축으로 놓고 삼복승 칠오사, 삼복승 오칠삼 경주권으로 각자의 라인을 붙이는 삼복승 전략을 먼저 권해드리고 싶고요. 아무래도 맞대결 형국이라면은 힘을 쓸 선수들이 많은 체력 소모로 인해서 역습을 허용당할 가능성마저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이번 경주 앞서 언급해 드린 대로 오 번 김준일 선수가 먼저 경기를 주도를 한다면은 후미를 공략할 아주 순발력이 뛰어난 선수이죠. 삼 번 성정환 선수가 막판 추입까지 노리면서 오 번을 또 제압하는 쌍승식 삼 오, 쌍승식 삼 칠 경주권을 배당면에서 노려볼 수가 있겠고요. 반대로 칠 번 김정우 선수가 전일 경주 아주 인상 깊은 플레이를 펼쳐 보였기 때문에 역습이 통한다면은 후미를 공략할 사 번 김명선 선수, 최근 강자들을 추입으로 제압하면서 아주 추입으로 재미가 솔솔한 선수입니다. 금일도 역전으로 노릴 수 있는 편성이기 때문에 쌍승식 사칠 경주권도 함께 노려볼 것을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. 온라인 발매 스마트엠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